살다 보면 깨닫게 된다. 모든 관계가 나를 성장시키는 건 아니라는 걸. 모든 사람에게 잘해준다고 해서 모두가 나를 존중해주는 것도 아니라는 걸. 세상에는 반드시 지켜야 할 거리가 있다. 니체는 말했다. 내가 얼마나 멀리 설 수 있는가가 너의 깊이를 결정한다. 진짜 품격은 가까이 다가가는 용기보다 멀어져야 할 때 물러설 줄 아는 용기에서 나온다. 첫째, 존중받지 못한다면 거리를 두어라. 사람은 나를 어떻게 대하느냐로 자신의 수준을 드러낸다. 존중이 없는 곳에 머무는 건 나를 스스로 깎아내리는 일이다. 사람을 미워하지 말고 그저 멀어지면 된다. 거리를 두는 건 냉정함이 아니라 자기 보호다. 니체는 말했다. 너를 해치는 사람 곁에 머물지 마라. 그건 용서가 아니라 자기 파괴다. 가까이 할 가치가 없는 사람에게 너의 에너지를 쓰지 마라. 둘째, 초대받지 못했다면 억지로 가지 마라. 모든 자리에 내가 있어야 하는 건 아니다. 존중받지 않는 자리는 결코 너를 성장시키지 않는다. 억지로 끼어드는 순간 너의 존재가 가벼워진다. 니체는 말했다. 사람은 자신이 속하지 않은 곳에서 가장 큰 고독을 느낀다. 존재의 무게는 자리가 있는 곳이 아니라 나를 필요로 하는 곳에서 생긴다. 침묵은 부끄러움이 아니다. 그건 스스로를 아끼는 방식이다. 셋째, 늦게 불려왔다면 조심히 머물러라. 사람들은 종종 필요할 때만 누군가를 찾는다. 늦게 초대받았다는 건 너를 존중해서가 아니라 상황이 그렇게 됐다는 뜻일 수도 있다. 그럴 땐 조용히 머물되 그 자리를 자신의 가치로 채워라. 니체는 말했다. 너를 이용하려는 사람은 항상 너의 착함을 칭찬한다. 겸손하되 스스로를 낮추지 마라. 너의 존재는 남의 필요가 아니라 너 자신의 기준으로 증명된다. 넷째, 무시당했다면 다가가지 마라. 무시한 말보다 잔인한 행동이다. 그건 너를 투명인간으로 만드는 폭력이다. 그럴 땐 싸우지 말고 물러서라. 존중은 애써 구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이다. 니체는 말했다. 무시당할 때 분노하지 마라. 그건 내가 더 높은 곳에 있다는 신호다. 침묵은 약함이 아니라 스스로의 품격을 지키는 가장 단단한 방법이다. 다섯째, 배신당했다면 용서하고 잊어라. 배신의 상처는 깊고 오래간다. 하지만 그 상처를 쥐고 사는 건 결국 나를 갉아먹는 일이다. 용서는 타인을 위한 게 아니라 내 마음의 자유를 위한 선택이다. 니체는 말했다. 상처는 내가 살아있다는 증거다. 그 상처를 부끄러워하지 마라. 용서란 잊는 게 아니라 그 일에 더 이상 흔들리지 않는 것이다.
여섯째, 잊혀졌다면 그들 역시 잊어버려라. 모든 관계는 유효기간이 있다. 어제의 소중함이 오늘의 무게가 되기도 한다. 떠난 사람을 붙잡는 건 미련이 아니라 자기 고통이다. 니체는 말했다. 너를 잊은 사람을 미워하지 마라. 그는 단지 자신의 시간을 살고 있을 뿐이다. 관계를 흘려보내는 건 냉정함이 아니라 성숙함이다. 사람은 남는 것이 아니라 남겨진다. 그러니 흘러간 인연을 탓하지 마라. 일곱째, 모욕당했다면 성공으로 보여줘라. 세상에는 말보다 결과가 설득력이 있다. 비난에 맞서 변명하기보다 묵묵히 증명하는 게 더 강력하다. 모욕은 분노로 풀면 상처가 되고 노력으로 풀면 성장으로 남는다. 니체는 말했다. 복수는 필요 없다. 내가 더 위대해지는 것이 복수다. 당신의 품격은 소리로 보여주는 게 아니라 행동으로 드러나는 것이다. 삶은 결국 누구와 어울리느냐 보다 어떤 태도로 버티느냐의 싸움이다. 존중받는 사람은 언제나 거리를 알고 침묵해야 할 때와 말해야 할 때를 구분한다. 니체는 말했다. 품격이란 혼자 있을 때의 태도다. 그 말처럼 진짜 가치는 아무도 보지 않을 때 만들어진다. 살아가다 보면 수많은 오해와 상처 속에서도 끝까지 자신을 잃지 않아야 할 때가 있다. 사람의 진짜 강함은 소리치지 않아도 드러난다. 상처받았다고 무너지는 대신 묵묵히 단단해지는 것. 그게 어른의 품격이다. 니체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다. 너의 고독을 사랑하라. 그 안에서 너는 진짜 자신을 만나게 될 것이다. 세상은 늘 복잡하고 사람은 변하지만 가치 있는 사람은 언제나 같다. 조용히, 그러나 단단하게. 그게 삶이 말해주는 품격의 철학이다.